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여순 민중항쟁 추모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율려춤의 창시자이신 이귀선님의 진혼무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경과보고가 있겠습니다. 여순 민중항쟁 전국연합회 김규찬 지도위원께서 경과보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구일 여수에 주둔한 국군 제십사 연대 병사들은 제주 사삼 사건 진압명령을 거부하고 단독정부 수립 반대 미군 철수를 주장하며 봉기하였다. 여순항쟁 특별법을 조속히 제정하여 여순항쟁의 진상규명과 더불어 피해자와 유족들에게 대한 사과 및 배보상을 즉각 시행해야 할 것입니다.
네, 다음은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오늘 추모문화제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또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내빈 소개는 여순 민중항쟁 전국연합회 이유경 사무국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사단법인 여순민중항쟁 유족회 사무국장 박병찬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현재 한국기독교사형제 폐지연합회 사무국장님이신 여수 출신 고현주 목사님. 이상 참석하신 분들을 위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족이며 여순 민중항쟁 전국연합회 회장이신 장경자님께서 행사에 대한 여는 말을 해주시겠습니다.
잊혀진 채 피맺힌 역사가 이제 깊은 잠에서 깨어 기지개를 켜고 일어났습니다. 동지 여러분, 원로 선생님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여순민중항쟁 전국연합회 회장 장경자.
네, 장경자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오늘 이 추모문화제를 위해서 특별히 추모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경원 전 국회의원님께서 추모사 해주시겠습니다. 서경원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칠십일 년 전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구일, 이날은 우리에게 큰 날벼락이 떨어진 날이었다.
이상과 같은 네 가지 항목과 요구사항이 관철될 때까지 우리 유가족과 제인권단체 사회운동가들과 함께 투쟁할 것을 만천하에 다짐하면서 추도사에 가름합니다.
네, 다음은 광복회 서울시 지부장이신 장호권님께서 추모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미국을 우리는 해방군이라고 믿었지만 그들은 또 다른 하나의 점령군으로 이 땅에 들어왔습니다. 그 아래에서 이 모든 비극을 해결하고 정리하고 역사적 정리를 해나가야 하겠다고 저 자신이 생각을 해보면서 추도사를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네 학춤이라고 춘패 마구잡이의 동네 학춤 추모물을 먼저 감상하신 후에 그리고 어, 영상으로 보내주신 추모사 계속 이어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어, 추모사를 영상으로 보시겠는데요.
우리 국회에서 여순민중항쟁의 진실을 밝히는데 열심히 함께하겠다고 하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저희 외삼촌이 어, 여순항쟁 때 희생이 되셨습니다. 그 유족의 한 사람으로서 어, 여순항쟁 특별법이 이번 정기국회에 꼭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 유족들에 대한 명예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저 또한 여수 민중항쟁의 진실이 반드시 규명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과 함께 목소리를 높이겠습니다.
국민을 보호해야 할 군경이 무고한 시민들을 학살했습니다. 이런 부당한 명령에 항거하다 희생된 분들도 많았습니다.
모진 세월을 살아오신 유가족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주 사삼 항쟁과 달리 변변한 진상규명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여순 민중항쟁으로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을 위해 헌화하고 분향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소개해드린 내빈분들 지금 같이 헌화와 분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모시 낭송이 있겠는데요. 양희철님의 여순 항쟁이라는 시를 양미애님께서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단독 정부 수립, 단독 선거 반대한다. 미군은 철수하라. 항쟁의 역사는 밝혀져야 한다. 피 맺힌 한을 풀어야 한다.
네, 다음은 가수 서혁신님께서 추모 음악을 들려주시겠습니다.
여수는 항구였다. 철썩철썩 파도치는 꽃피는 항구. 요.
상록수 밴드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꺾기 애기 동백을 촛불처럼 다시 일어나.
네, 다음은 유족 증언의 시간입니다. 정미경, 이숙자님께서 나와주셔서 증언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숙자님은 현재 일흔세 살이시고요. 어, 회룡면 도롱리에서 출생하셨습니다.
그 여순 항쟁과 기독교라고 문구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가만히 읽어보니까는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하시던 말씀이 그대로 거기가 나오는 거예요. 여순 사건에 대해서.
더 나이 많이 들어버린 자식들을 지금 지켜보고 계실 것 같습니다. 어, 다음 기회에 또 좋은 얘기 듣도록 하고 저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증언해 주실 분은 나선혜님과 서장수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순천대학교 여순연구소의 연구원 나선혜라고 합니다.
그래 십사 연대가 여수 순천 가는 그 중간에 저희 마을이 있습니다. 그 마을에 구장일을 맡아 보니까 구장반장 나오라 그 기차가 서서 그러다 보니까 아버님이 그게 이제 탑승하게 됐습니다.
역사 영토학자 장계항 박사님으로부터 해방 공간이 빚은 남남 갈등에 대한 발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여수 민중항쟁에 대해서는 여러분 이미 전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왜 이런 사태가 일어났는지 시대적 조건과 여건, 조건, 환경. 아홉 살짜리 왕을 안 지켜놓고 처갓집 식구들을 데려다가 정치를 하는, 열아홉 살짜리 철종을 안 지켜놓고 처갓집 식구들이 대신하는 세도 정치라고 합니다. 국가 권력을 통한 여순 민중항쟁으로 유명을 달리하신 일만 이천 명의 희생자를 추모하고 그 유가족을 위로합니다.
네, 장기영 박사님 감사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유가족분들이 정말 치유받고 위로받는 시간이 되었기를 기대해보며 어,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돌아가시는 길도 행복한 발걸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칠 번입니다.
예, 일곱, 일곱입니다. 일곱.